예, 이쪽으로, 이쪽에 네 분 여기 저 무릎을 꿇으시고 이쪽에 다섯 분 무릎을 꿇으세요. 예, 올로세요. 예, 예, 올로세요. 예, 올로세요. 예, 예, 그렇게 예, 편안한, 편안하게 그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예, 예, 그렇게 예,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다 쓰십시오. 두 분 여기 저 두 손으로 안수하십시오. 예. 목사님 두 분 안수하십시오. 두 분. 예, 그렇게 두 분. 예, 오케이. 자, 우리 다 같이 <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이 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오늘 사랑하는 우리 귀한 아홉 분의 목사 임직을 하는 아홉 분의 강도사님, 오늘 특별히 진영은 강용혁 강도사, 박하나 강도사, 이진남 강도사, 박병준 강도사, 최복이 강도사, 백승국 강도사, 이주흥 강도사, 김준희 강도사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목사 안수하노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게 하시고 고난이 유익이라고 했습니다. 수많은 고난 가운데 여기까지 선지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오늘 대한예수교 장로회 경기중앙노회에서 목사 임직을 받게 해주셨사오니 감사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 귀한 목사 임직 이혼 목사님들께서 안수하오니 하늘의 신령한 복 땅의 기름진 복으로 넘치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 하늘 문을 여시고 마음의 문을 여시고 찬양의 문을 열어주셔서 이제 저들이 말씀을 선포할 때 불이 떨어지게 하여 주시고 능력이 임하게 하시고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성령의 불을 받았던 것처럼 오늘 저들이 성령의 불이 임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실 줄 믿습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권능을 주시옵소서. 지혜의 영, 말씀의 영, 지식의 영으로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임직하는 아홉 분의 목사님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늘문을 열어 주옵소서. 이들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기도에 힘쓰며 말씀을 읽기에 더 충만하게 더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찬양의 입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할 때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병든 자들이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나라가 활짝 열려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들의 삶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 강할 때에 주의 사자가 먼저 들어가서 그 땅을 평정하였던 것처럼 이들의 가는 길에 주의 사자가 먼저 가서 그의 앞길을 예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홉 사람을 목사로 기름을 붓습니다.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 축복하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하옵소서. 성령의 나타난 바 능력으로 말씀을 전하게 하옵시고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하게 전하게 하옵소서. 기도의 은혜가 넘치고 말씀의 은혜가 넘치고 찬양의 은혜가 넘치게 하옵시며 매일마다 주님 사랑합니다 고백하면서 사역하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게 하옵소서. 축복해 주셔서 넉넉하게 하옵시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 이제 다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예, 차기가 있겠습니다. 예, 목사 가운 차기가 있겠습니다. 예, 다 밑으로, 밑으로 앉으세요. 우리 목사님들 다 이쪽으로 오세요. 목사님 가운.